안녕하세요, 정승익입니다. 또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됩니다. 이게 아차하면은 뭐 7, 8일이 금방 지나갑니다. 제가 2월 한 달 동안에는 우리 수험생들이 빠르게 공부할 수 있도록 수능특강 강의를 진짜 열심히, 또 저 유튜브 쇼츠 보셨겠지만 정말 열심히 이렇게 제작을 해서 거의 이제 제작을 마쳤고요. 여러분들과 이제 또 슬슬 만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뭐 오늘 주제랑은 상관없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이 지역의 뭐 도서관이라던가 주변에 부탁하셔가지고 뭐 학교라던가 여기서 연락이 오면은 제가 지금까지는 거절을 드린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모든 강연들을 다 지방으로 내려가려고, 네, 전부 다 승낙을 하고 계획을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주변에 또 이런 기회가 있으면은 부지런히 또 저의 강연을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초등에서 어떤 점을 가장 신경 쓰고 있느냐 라고 하는 이야기를 오늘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사실 우리가 뭐 부모로서 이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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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할을 하겠다라고 정하고서 뭘 한다기보다는 그냥 좀 하루하루 살아가지 않습니까? 예, 저도 비슷합니다. 그냥 하루하루 잘 살기도 바쁩니다. 요즘은 제가 생각해보면은 우리 아이들을 좀 많이 존중해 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옛날에는요, 제가 정말 바쁘고 막 이럴 때에는 마음의 여유가 없으니까 아이들의 이야기도 사실 많이 들어주지 않았고요. 또 아이들이 무슨 이야기를 했을 때 그거를 그렇게까지 막 귀 기울여 가지고 막 가슴에 새기고 그러지는 않았습니다. 그런데 이제 그래도 조금의 여유가 좀 생기면서 그리고 그런 쪽으로 많이 노력을 하면서 이제는 우리 아이들의 이야기들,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들, 우리 아이들이 말하는 것들, 생각하는 것들, 이런 것들을 좀 최대한 많이 존중을 해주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이런 거죠. 우리 아들은 요즘 기차에 빠져 있습니다. 원래도 기차를 되게 좋아했는데 이제 정말로 기차가 더 좋아지나 봐요. 그래서 내일이 마침 이제 휴일인데요. 우리 아들이랑 같이 기차를 이렇게 또 구경하러 같이 가려고 합니다. 제가 데리고 가고 싶은 것도 있고요. 뭐 저도 생각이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아이에게 이제 선택권을 주는 거죠. 내일 이런 이런 데 갈래? 라고 했을 때 가고 싶대요. 가고 싶다고 하고, 그리고 또 내일 뭘 먹을지, 그리고 무엇을 할지 계속 물어볼 거고요. 우리 아이가 선택할 수 있도록 하고, 그 선택이 뭐 크게 잘못된 것이 아니라면은 네, 그 선택대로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. 이게 뭐 궁극적으로는 결국에는 자기 주도성 뭐 이런 거랑도 연결돼 있겠죠. 근데 이게 뭐 자기 주도성이다 이래버리면은 너무 좀 추상적이라고 느껴지고 좀 까다롭게 여겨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걸 어떻게 길러야 돼? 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얘를 좀 가볍게 생각을 하자면은 우리 하루 속에서 아이의 이야기를 잘 들어보는 거죠. 그리고 선택할 수 있게 해주고요. 그리고 그 선택을 했을 때 어른의 시선이나 생각으로 무시하거나 그러지 않고 최대한 들어주는 게 저는 중요하다라고 개인적으로 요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기차를 좋아해서 거의 한 달 내내 <laughs> 맨날 기차만 이렇게 쫓아다니고 있는데요. 이 아이가 나중에 기차 관련된 일 안 할 가능성 높죠. 어렸을 때 그냥 지나가는 그런 생각일 수 있습니다. 근데 그래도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해요. 충분히 아이의 생각을 쫓아가고요. 또 그 다음에 또 뭔가 바뀐다면은 저는 그것도 쫓아가려고 생각합니다. 제가 생각하는 더 빠르고 더 효율적이고 더 뭔가 인생에 도움이 되는 것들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거는 제 생각이고 아이는 아이의 생각이나 그런 게 있으니까요. 저는 그거를 최대한 좀 존중해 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걸 바탕으로 초등에서 굉장히 다양한 경험을 하도록 하는 거, 저는 이제 그거를 요즘 많이 생각하고 있고요. 제가 자녀 교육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더 많이 공부하고 더 많이 공부하면 할수록 저는 더 제가 좀 겸손하게 자세를 낮추고 우리 아이의 이야기를 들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개인적으로. 과거에 제가 좀 어설피 이렇게 아빠 역할을 할 때에는 제가 아무래도 뭐 책에서 본 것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는 이래 이러해야 된다라고 아이의 생각이나 이 말 같은 거를 좀 제 생각으로 덮었던 적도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이가 뭔가 문제가 있으면 빨리 해결해 주고 싶고 뭐 그랬었는데 이제는 모르겠습니다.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아이를 최대한 존중해 주고요. 뭐 사소한 거라도요. 아이가 선택하는 대로 이렇게 가보려고 하고 많이 설레요. 내일 같은 경우에도 아들이랑 이제 데이트를 할 건데요. 제가 주도하면은 또 기막히게 계획을 짤 수 있겠지만 아이에게 다 맡길 거고요. 뭐 먹을지조차도 다 물어볼 거고요. 그대로 또 아이의 의견대로 해줄 거고요. 그리고 그 아이의 선택이 정말 좋았다고 계속 칭찬도 해줄 그럴 생각입니다. 그래서 <laughs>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더 많이 설레는 것 같아요. 뭐 제가 다 플랜을 짜고 이랬다면 또 이 성격 때문에 되게 꼼꼼하게 막 짜고 뭐 이랬을 텐데, 그랬을 때는 뭐 하루가 무탈하긴 하겠지만 아이가 뭐 제 계획대로 하는 사람은 아니니까 아마 내일 아이가 생각하는 대로 하는 게 훨씬 더 아이도 신나고 저도 좀 지켜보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나 오늘 이야기가 재밌으셨다면은 어쨌든 아이들에게 선택할 수 있도록 해주고요. 그런 기회를 많이 줬을 때에는 뭐 계속 잘할 수는 없겠지만 시행착오가 있겠지만 분명히 아이들이 그 과정 속에서 많이 성장을 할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초등에서 우리 아이들의 선택을 존중을 하고 또 그대로 많이 많이 좀 아이들이 생각하는 대로 따라가 보려고 해요. 정말 그것이 뭐 잘못된 선택이나 너무 치명적인 것이 아니라면은 그렇게 그렇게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내일 어떤 하루가 있을까요? 모르죠. <laughs> 어쩔지 모릅니다. 아이들의 미래도 알 수 없죠. 그게 맞는 거고요. 네, 하지만 과감하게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. 저희 금요일 밤 11시에 라이브가 예정되어져 있습니다. 제가 또 되도록이면은 또 여러분들 자주자주 뵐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거니까요. 또 새학기 맞이해가지고 금요일 밤 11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